이 그 아시켄트님께서 아 무슨 택배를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어요. 저번부터 얘기하던 이제 택배인데, 아니 택배가 나는 한두 박스 올 줄 알았거든. 나한테 문자가 오후 한 시쯤에 제가 자고 있었거든요. 근데 아니 문자가 X 오는 거야. 아니 요렇게 왔더라고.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가 왔더라고요. 아니 문자가 다다다다다다다 온 거야. 다다다다다다다. 그리고 일어나서 딱 보니까 문자가 너무 많이 왔길래 봤는데 문 앞을 나갔어요. 문 앞을 나갔는데
Holy Jesus.
예. <laughs> 여섯 박스입니다. 요거를 좀 까보도록 할게요. 또 <laughs> 컵밥입니다. 제육덮밥 컵밥인 것 같아요. 제육덮밥 컵밥. 어 밑에 어 밑에 오삼불고기 덮밥 컵밥이 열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
정확하게 나열하면요. 제육컵밥 여섯 개, 오삼불고기덮밥 여섯 개,
아니 오뚜기에서 뭐 오뚜기 본사에서 <laughs> 일하세요? 춘천 닭갈비 덮밥이랑 햄버거 덮밥 총 여섯 개 여섯 개씩. 그 다음에 요것들인데 아 진짜장들 요것도 오뚜기 거네요. 그리고 또 진라면 다섯 개짜리를 이십 개 보내주셨습니다. 아니 뭐 안 받았어요. 저. 저 아무것도 안 받았습니다. 뭐 협찬 같은 거 이거 시청자분이 보내신 거예요. 아무튼 아 잘 먹겠습니다. 아 이게 또 간편식이고 제가 좀 많이 먹거든요. 컵밥도. 오뚜기보다는 솔직히 말해서 햇반을 더 잘 먹긴 하는데. <laughs> 아니 약간 광고 받은 것 마냥 오뚜기를 다 보내셨대 다들.
영박 이 일을 못하잖아요. 거기에 후원할 돈으로 구호물자 보낸 거예요.
아 영박이 못하니까. 아유 이거 잘 먹겠습니다. 또 기규랑 같이 먹어도 컵밥 하루에 하나씩 먹고 뭐 라면 진짜 하루에 두 봉씩 먹는다고 치면은 지금 지금 지려요. 지금 한 두 달 버텨요 둘이서. 아시켄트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아 요거는 제가 기규랑 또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보면은 아 요거는 요거는 라면 같은 거네요. 유산슬 죽, 게살덮밥에 뭐 중화 팔보채 덮밥. 아 여기는 이제 중식 세트. 아무튼 북구솔님님 감사합니다.
밥 잘 챙겨 드시고 맛있게 드세요.
아 저한테 이제 중식 세트를 또 이렇게 이거 생각하신 거죠? 짬뽕에 짜장에 게살덮밥에 팔보채 그리고 유산슬까지. 솔직히 이거 컨셉이지. <laughs> 택배가 이렇게 많이 왔어 또. 아니 우리 집 뭐 물류창고야 뭐야. 택배가 세 개 왔어요.
아니 나 이거 광고도 못 봤는데 첵스초코 팥맛이 또 이렇게, 아니 애가 왜 이렇게 많이 이렇게 구겨져 있죠? 그리고 요거는 북구소년님께서 보내셨는데 이게 뭐지? 뭐야? 아, 이게 그 뭐였더라? 아, 이름 까먹었네. 포도! 외국산 포도. 외국산 포도를 또 이렇게,
블랙사파이어 포도 칠월에서 십이일까지 항공으로 직수입 미국산 샤인머스켓 농장 재배 블랙사파이어는 건강에 좋은 성분이 들어있어요.
아, 또 이렇게 또 직접 <laughs> 얘기. 그 요거는 뭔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요것도 이제 포도. 아, 이건 거봉. 아, 샤인머스켓. 또 이렇게 샤인머스켓이 어, 초록색이라 좀 이상한데 요렇게 다섯 봉투가 들어가 있네요. 약간 우리 집 <laughs> 뭐랄까 택배 배송지 같은 <laughs> 느낌? 요거 보내주신 북구소녀님 포도들하고 단팥 첵스 초코 잘 먹겠습니다. 나 먹을 거 너무 많아. 나 오늘도 나 오늘 아까 방금 두 시간 전에 밥 먹은 게 뭔 줄 알아요? 저번에 보내주신 컵밥에 컵밥 먹었어. 컵밥. <laughs> 너무 많어. 먹어도 먹어도 줄질 않아 저것이. 어, 냄새가 어? <laughs> 이게 마시멜로랑 팥 냄새가 합쳐져가지고 어우 몰라, 시장 가면 맡을 수 있는 냄새. 시루떡 같은 거 나올 때 그 냄새. 뭐 일반 첵스초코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솔직히 음. 이게 맛을 표현하자면은 단데 고소해. 그러면서 팥맛이 그렇게 막 강하진 않네. 아니야, 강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먹은 걸로 좀 비교를 하자면은 시루떡은 다 먹어봤을 거 아니야 솔직히. 그 시루떡을 먹었는데 그 위에 있는 것도 팥이잖아요. 팥콩을 탁 씹었을 때 나는 그 맛. 몇 개 넣고 딱 씹는 순간 코로 확 올라와. 팥 알갱이를 씹었을 때 그 맛이 확 올라오네. 이거 먹을 거면은 그냥 첵스초코를 먹지 않을까요? 아니면 그냥 단팥빵을 먹던가?
그치. 우유랑 또 타 먹으면 또 다르다던데, 맛이.
음, 또 다르겠죠. 우유 말아서 먹어보라고? 우유를 한번 말아 먹어봐야지. 일단 냄새는 시리얼에서 흔히 나는 그냥 시리얼 냄새. 우유 냄새랑 약간 섞인 시리얼 냄새. 어? 어? 저는 호! 아, 맛있다. 저는 그 팥을 좀 좋아하긴 해요. 옛날에 팥빵 같은 거 되게 많이 즐겨 먹었거든. 좋아해가지고. 그 팥 냄새가 올라오진 않고 은은하게 달아. 은은하게. 국물 이 우유국도 약간 미숫가루 먹는 맛? 미숫가루 플러스 코코아 향? 저라면 제 돈 주고 사 먹냐 안 사 먹냐고 물어봤을 때 고민이 될 것 같긴 해요. 그래도 우유에 타 먹으니까 맛있네 이거. 아니 이거 이제 뭐 테이프 안 주는 거야 이거? 아니 테이프를 안 주네 이제.
오늘 택배를 또 보내주신 우리 북구소녀님하고 아시칸트님 감사합니다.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고요. 작은 박스 두 개 그리고 큰 박스 두 개인데 작은 제일 작은 박스가 아시칸트님이 보내신 거고 나머지는 이제 북구소녀님께서 보내주셨는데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요거는 굳이 <laughs> 일단 아, 아이 까야 되나? <laughs> 그 다음 큰 박스 들어가겠습니다. 오, 오 무거운데? 뭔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무겁습니다. 어, 여러 가지가 안에 또 들어있네요. 뭐, 뭐 요런 박스가 하나 더 있고 펩시, 펩시 제로. 저는 약간 그 코카콜라 판데 펩시를 일단 잘 먹겠습니다. 또 하나 바로 마셔봐야지. 또 펩시 제로는 내가 안 먹어봤거든 한 번도. 아, 아, 나름 괜찮다. 그리고 안에 또 다른 뭐 박스가 있는데 이것도 한번 까볼게요. 아, 저의 이제 또 건강을 생각하시라고 멀티비타민, 어, 멀티비타민 십삼 종. 저 건강하진 않지만 아무튼 그래도 은근히 건강합니다. 어, 요번에는 강해져야 할 때래요. 아연, 나이아신, 비타민 비 식스, 건강기능식품. 그 다음에 요쪽 두 개가 남았거든요. 이게 아시칸트님께 보내신 거고, 요거에 이제 북구소녀님 하나 마지막. 아니 요게 뭔지 모르겠어. 부, 아시칸트님께서 보내신 건데 뭔지 모르겠어요. 이게 해외에서 배송이 오는 것 같더라고. 홍삼 도깨비 건강 세트를 보내주셨습니다. <laughs> 마스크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어 편지도 있다. 편지가 또 이렇게 왔는데 일단 제가 읽어보고, 어 아이고 아유 또 이렇게 편지를 또, 아이고 이거 이거 읽어도 되나? 백 퍼센트 진한 홍삼 홍삼정 골드. 어, 편지가 아니라 그냥 이거 광고 <laughs> 그거였어. 아니 난 편지인 줄 알았네. 일단 북구소녀님 보내주신 요 홍삼정 뭐, 뭐 비타민들 그런 거 뭐 펩시까지 감사합니다. 아무튼 요거, 아 아까 먹은 펩시 열어볼게요. 아무튼 눈 감는다. 나 기대해. 나 눈 감아. 하나 둘 셋. 좋은 거야 나쁜 거야? 좋은 거야 나쁜 거야? 좋은 거야 나쁜 거야? <laughs> 워치, 애플워치? 열어볼게요. 일단 혹시 몰라. <laughs> 흔들어 보라고? 야 이거 스트랩이 있는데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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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는 거 있는데? 야 이거 진짠데 이거? 이거 받아도 되는 거요? 내가 이런 선물을 못 받아봐가지고 이런 거 이렇게 고가의 제품을 받아보지 못했어요. 이거 어떻게 까 이거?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어...
요런 식으로 이렇게 뭐가 이렇게 막 뒤에 뭐가 많은데 제가 이런 스마트워치는 처음이라. 아, 새 제품 냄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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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새가 약간 라임 향 나는데? 아, 아까 먹은 펩시. 아니, 신문물이 있어도 <laughs> 잘 못해 내가. 아, 맞다. 요렇게. 오, 딱 소리 납니다. 아, 이렇게 보여주면 되는구나. 아, 나 왜 저렇게 하고 있지? 이거 운동용이라고 하시는데 설마 이거 <laughs> 운동 룰렛을 이거 차고 해서 심박수 알아본 다음에 심박수 괜찮으면 더 시키려고 그러는 거예요? 일단 제 착용샷 한번 보시죠. 어, 여보세요? 어, 나야. 나 애플워치 샀어. 아이폰을 설, 사용하여 이 애플워치를 설정하십시오. 이렇게 붙이니까 떴어. 오! 페어링이 됐대. 어, 심박수 알림도 있대. 운동할 때도 뭐, 뭐 측정이 된다고 하고 하니까 사십오 밀리미터랑 사십이 밀리미터인데 사십이 밀리미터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크기 뭐 그렇게 크지도 않고. 운동하시냐고요? 요거 선물 받았으니까 <laughs> 운동하면 되지. 아무튼 오늘 영상 이렇게 선물 택배깡 마지막에 이렇게 큰 게 나와가지고 감사합니다. 아무튼 다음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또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선물도 잘 쓰겠습니다. 안녕.
반가워요. 저는 시리입니다.
너는 애플워치의 시리잖아. 아이폰이랑 다른 점이 뭐니?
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
폭파해.